제사장이 성막에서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방향은 뜰에서부터 시작하여 성소와 지성소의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나 성막을 만드는 이야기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지성소로부터 성소 그리고 뜰로 전개됩니다. 언약궤, 진설병상, 등잔대, 분향단, 번제단, 물두멍을 만들고 마지막으로 뜰을 만들었다고 전하는 것으로 성막 만드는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 이것은 별 생각 없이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순서입니다. 그러나 이 순서를 예배와 연관하여 생각해보면 교훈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교훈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예배 드릴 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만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나아가는 것만으로 끝나는 예배는 온전한 예배가 아닙니다. 예배 중에 신령한 은사를 받고 눈물을 쏟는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온전한 예배를 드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온전한 예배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성막을 지으라고 명령하실 때 나를 위하여 지으라고 하셨지만 사실 성막은 하나님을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람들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즉 우리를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막은 어떤 높은 신비한 산 위에 지어지지 않았습니다. 성막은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그 한가운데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백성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하신 말씀을 이루신 것이 성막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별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오해하여 그릇되게 적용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구별은 삶의 거룩함을 의미하는 것이지 사람이 살지 않는 곳이나 사회로부터 격리된 곳에서 자기들끼리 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 한복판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성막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있었던 이유입니다. 또 성막은 죄와 허물로 인해 거룩하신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성막은 모든 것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구속의 사역을 상징과 모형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성육신하여 이 세상에 오신 일에 대하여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기서 거하심에라는 표현은 예수님이 성막 안에 거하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성막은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위해 디자인되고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성막은 참된 예배에 대한 지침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주일에 예배당에 가서 예배드린 것으로 하나님에 대한 성도의 도리를 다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예배당을 나서면 예배 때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맙니다. 예배와 삶이 분리되면 안 됩니다. 삶으로 이어지는 예배이어야 하고 예배를 위한 삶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지성소 가장 거룩한 곳까지 간 후에 그곳에서 제사가 끝났다면 성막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곳이 되어버립니다.
제사장은 지성소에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다가 다시 성소와 뜰로 나와서 삶의 자리로 되돌아갑니다. 우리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우리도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지성소를 향하여 나아가야 하지만 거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일천번제를 드리고 나가서 또 죄를 짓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예배 중에 하나님을 체험했다면 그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을 가지고 삶의 자리로 돌아와 변화된 모습으로 본이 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범사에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온전한 예배, 참된 예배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로마서에서 강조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예배는 축도와 함께 끝나는 것이 아니라 축도 이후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이 모이는 예배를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성도들이 흩어져서 삶으로 드리는 예배를 더욱 기뻐하십니다. 신앙은 생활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구원을 받았으면 삶 속에서 성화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주일의 삶과 평일의 삶이 동일해야 합니다. 가정과 일터와 삶의 현장에서 우리 몸을 제물로 바치는 헌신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요 진정한 예배입니다. 우리는 주일뿐 아니라 날마다 삶으로 예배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막의 제사를 통해 온전한 예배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흩어져서 삶으로 드리는 예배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